안녕하세요. 가족의 돌봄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실 보호자님께 마음 깊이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하려 하시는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혼자가 아닙니다. 정부와 사회에서 여러분을 도울 수 있는 다양한 지원 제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간병인과 돌봄 서비스에 대해 차근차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처음에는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하나씩 따라가시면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 먼저 알아두세요. 요양보호사와 간병인의 차이. 요양보호사 즉 방문요양은 장기요양보험을 통해 집으로 와서 돌봄을 제공하는 공식 서비스입니다. 정부에서 대부분의 비용을 지원하기 때문에 본인 부담금만 내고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간병인 마이너스 개인 고용은 병원이나 요양병원에서 사적으로 계약해서 10일로 돌봄을 받는 서비스입니다. 건강보험이나 장기요양보험 적용이 되지 않아 비용 부담이 큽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요즘은 간호간병통합서비스를 운영하는 병원들이 늘어나고 있어서 개인 간병인을 따로 고용하지 않아도 병원에서 간병까지 포함해서 돌봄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정부 지원받기 장기요양보험 신청하세요. 누가 신청할 수 있나요? 만 65세 이상이면 누구나, 65세 미만이라도 치매 등 노인성 질환이 있으면 신청 가능합니다. 어디서 신청하나요? 국민건강보험공단 1577-1000에 전화하거나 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직접 지사를 방문하셔도 됩니다. 신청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1. 공단의 신청. 2. 공단 직원의 가정방문조사. 3. 의사소견서 제출. 4. 등급판정위원회 결정. 보통 30일 이내에 처리됩니다. 등급은 1등급부터 5등급, 그리고 인지지원 등급까지 있으며 기능상태 점수로 결정됩니다. 등급은 언제까지 유효한가요? 1등급 5년, 2에서 4등급 4년, 5등급 인지지원 등급 2년. 건강 상태가 변하면 등급 변경을 신청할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집에서 받을 수 있는 서비스들. 등급을 받으시면 다음과 같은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재가급여 서비스, 방문요양 집에서 일상생활 돌봄, 방문간호 간호사가 와서 간호 서비스, 방문목욕 전문가가 와서 목욕 도움, 주야간보호센터에서 313시간 돌봄 차량 이동 포함, 단기보호 짧은 기간 시설에서 돌봄. 본인 부담금은 일반적으로 15%만 부담. 저소득층은 69%, 기초생활수급자는 무료. 2025년 월 한도액 재가급여 기준 1등급 230만 6,400원, 2등급 208만 3,400원, 3등급 148만 5,700원, 4등급 137만 600원, 5등급 117만 7,000원.
인지지원 등급 65만 7,400원. 이 한도 내에서는 15% 본인 부담금만 내고 초과하면 100% 본인 부담입니다. 치매안심센터에서 받을 수 있는 무료 도움. 전국 보건소마다 치매안심센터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무료로 다음과 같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선별검사 및 상담, 가족교실 및 자조모임, 단기 쉼터 서비스, 장기요양 신청 대리, 치매 관련 물품 지원, 가족휴가제 돌봄 가족이 쉴 수 있도록 단기보호나 종일 방문요양을 연계, 치매상담 콜센터 1899-9988도 24시간 상담이 가능하니 언제든 연락하세요. 간병인을 구하는 세 가지 방법. 방법 1. 장기요양보험 재가기관 이용하며 가장 추천합니다. 장기요양 등급을 받으세요. 거주지 인근 재가장기요양기관을 선택하세요. 방문요양 또는 주야간보호를 이용 계약을 맺으시면 됩니다. 기관의 평판과 평가 등급은 공단 공개자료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법 2. 병원 간호간병통합서비스 이용. 개인 간병인이 필요 없는 시스템입니다. 간호사와 돌봄 인력이 병동에서 24시간 팀으로 간병을 포함해서 제공합니다. 건강보험이 적용되어 비용 부담이 훨씬 적습니다. 모든 병원에서 운영하는 것은 아니므로 입원 전에 해당 병원의 간호간병통합서비스 운영 여부를 꼭 확인하세요. 방법 3. 개인 간병인 고용. 부득이하게 개인 간병인을 고용해야 한다면 반드시 표준 계약서를 사용하세요. 서울시와 한국소비자원에서 배포한 서울형 간병인 표준 계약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계약서에는 다음 내용이 명확히 들어가야 합니다. 업무 범위, 근무시간, 휴게시간, 수당 해지 조건 등. 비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장기요양보험 서비스. 본인 부담 보통 15%, 저소득층 69%, 기초수급자 면제. 월한도액 내에서 사용 초과분은 100% 본인 부담. 요양원의 시설급여는 급여 비용의 20% 식재료비 등 실비. 개인 간병인 참고용. 24시간 10일 기준으로 월 평균 약 370만원 수준. 하루 12만 15만원 전후 지역, 근무 형태, 경력에 따라 차이. 공동 간병한 간병인이 여러 환자를 이용하면 비용을 낮출 수 있습니다. 서비스 시간 안내. 방문요양. 30분 240분까지 30분 단위로 구성. 필요에 따라 주 25회 이상. 야간, 심야, 휴일에는 가산요금. 주야간보. 313시간 구간으로 이용. 센터 차량 이동, 식사, 인지활동 포함. 방문간호. 30분 미만 3060분, 60분 이상 3구간. 상처관리, 튜브관리 등 간호 업무 중심. 좋은 기관 사람 고르는 체크리스트. 기관 선택 시에는 기관평가 등급 A 등급 확인. 집에서 가까운 곳 차량 운행 여부.
운영시간과 프로그램. 요양보호사 배치는 핵심 근무자 고정 가능 여부. 대체 인력 계획은 있는지, 야간 호출 가능한지. 안전관리에는 낙상예방 계획, 투약관리체계, 응급상황 대응체계, 119 협력병원. 계약서 확인사항은 서비스 항목과 시간 명시, 취소 변경 규정, 비급여 항목 식재료비 등 명시. 준비해야 할 서류들. 장기 요양보험 신청 시에는 신분증, 진단서 필요한 경우, 보호자 연락처, 최근 건강상태 메모. 개인 간병인 계약 시에는 표준계약서, 신분증 사본, 업무 범위 체크리스트, 식사, 위생, 이동, 야간대기 등. 교대 및 휴게 규정. 위기 상황 대비하기 위해 지문 등 사전 등록제. 혹시 길을 잃거나 실종될 경우를 대비해서 경찰청 안전드림에 미리 지문, 얼굴사진, 보호자 연락처를 등록해두세요. 앱이나 웹에서 등록하거나 경찰서에 직접 방문하시면 됩니다. 긴급 연락처 치매상담 콜센터 1899-9988, 응급상황 119, 실종신고 112. 자주 묻는 질문들을 알아보겠습니다. Q. 인지지원 등급이면 무엇을 받을 수 있나요? A. 경증 치매 대상으로 인지활동형 방문 서비스나 주야간보호를 중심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방문 요양은 제한적이고 월 한도액은 65만 7,400원입니다. Q. 등급 갱신은 얼마나 자주 해야 하나요? A. 2025년 7월부터 1등급은 5년, 24등급은 4년, 5등급과 인지지원 등급은 2년마다 갱신합니다. 건강 상태가 변하면 언제든 등급 변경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Q. 병원에서 개인 간병인 없이는 못 버티나요? A. 간호간병통합서비스 병동이면 개인 간병인 없이도 충분히 입원 가능합니다. 다만 모든 병원, 모든 병동에서 운영하는 것은 아니므로 사전에 꼭 확인하세요. Q. 개인 간병비가 너무 비쌉니다. A. 맞습니다. 현재 월 370만원 수준으로 부담이 큽니다. 가능하다면 공동간병이나 간호간병통합서비스를 먼저 알아보시고 지역별 간병비 지원 사업도 함께 확인해보세요. 바로 쓸 수 있는 연락처들은 국민건강보험공단 고객센터 1577-1000, 치매상담 콜센터 1899-9988, 거주지 치매안심센터 지역 보건소에 문의, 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 LONGTERMCARE O KR 지문 사전 등록 안전드림 경찰청 홈페이지 또는 가까운 경찰서. 마지막 조언으로 상황별 선택 가이드는 집에서 지내고 싶다면 장기요양보험 재가급여 신청, 방문요양과 주야간보호 조합해서 이용. 필요시 방문간호 추가해주세요. 입원이 필요하다면 해당 병원에 간호간병통합서비스 운영 여부 우선 확인. 없다면 개인 간병인 고용 반드시 표준계약서 사용. 보호자가 휴식이 필요하다면 치매안심센터의 가족휴식, 가족휴가제 문의. 마음을 전하며 사랑하는 보호자님, 처음에는 어렵고 복잡해 보이는 제도들이지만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가시면 분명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하려 하지 마세요. 정부와 지역사회에서 여러분을 돕기 위해 많은 제도를 마련해 두었고 전문가들이 함께 도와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모르는 것이 있으면 언제든 위에 적어드린 연락처로 문의하세요. 그리고 가끔은 보호자님 자신도 돌보시기 바랍니다. 보호자가 건강해야 더 좋은 돌봄을 제공할 수 있으니까요. 힘든 시간이지만 분명 나아질 것입니다. 응원합니다. 구독과 알림 신청 부탁드립니다.